혹시 이 사랑니는 여기서 못 뽑아요, 큰 병원, 대학병원으로 가보세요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장 아파서 치과를 찾아갔는데 몇 달을 기다려야 하는 대학병원 예약을 잡으라니 눈앞이 캄캄해지는 심정, 아마 겪어보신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동네 치과에서는 어려운 사랑니 발치를 꺼리는지, 그리고 다른 치과에서 포기하고 대학병원에 가라고 했던 사랑니를 저희 서울 훈훈한 치과에서는 어떻게 안전하고 신속하게 해결해 드리는지 실제 환자분들의 사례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사랑니가 어떤 상태인지, 굳이 대학병원까지 가지 않고도 해결할 방법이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원장님, 왜 어떤 치과에서는 사랑니를 뽑아주고 어떤 곳에서는 대학병원으로 가라고 하는 건가요?
어, 가장 큰 이유는 신경관과의 근접성과 수술의 난이도 때문입니다. 특히 아래턱 사랑니 뿌리 근처에는 우리 턱의 감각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신경관이 지나가거든요. 만약 발치 과정에서 이 신경이 손상되면 입술이나 턱 주변에 감각마비가 올 수 있는 합병증의 위험이 있습니다. 일반 치과에서는 이런 예측 불가능한 위험과 그로 인한 부담을 피하고 싶어 하죠. 수술이라는 건 한번 시작하면 중간에 멈출 수가 없어요. 삼십 분 만에 끝날 줄 알았는데 한 시간, 두 시간이 걸려버리면 의사도 환자도 지치고 다음 예약 환자분들께도 피해를 주게 되죠. 이런 복합적인 이유들 때문에 안전하게 대학병원으로 의뢰를 드리는 겁니다.
위험 부담과 시간 문제가 큰 이유였네요. 그렇다면 서울 훈훈한 치과에서는 어떻게 그런 어려운 케이스들을 자신 있게 치료하시는 건가요?
핵심은 정확한 진단과 풍부한 경험, 그리고 환자분의 심리적 안정을 도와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엑스레이만 보는 게 아니라 쓰리디 씨티 촬영을 통해 사랑니 뿌리와 신경관과의 위치를 입체적으로 정밀하게 파악합니다. 신경과 정말 붙어 있는지, 아니면 살짝 비껴가 있는지, 그 사이에 뼈가 있는지까지 확인을 하는 거죠. 이렇게 정확한 정보가 있으면 안전한 수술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어디를 어떻게 절개하고 어떤 방향으로 치아를 쪼개서 빼낼지 미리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이 큰 환자분들을 위해 저희가 제공하는 수면 치료 옵션입니다. 잠시 편안하게 주무시고 일어나면 모든 고통스러운 과정이 끝나 있는 거죠. 자, 백마디 말보다 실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기억에 남는 두 환자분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은 내원하셨을 때부터 거의 공황 상태에 가까웠습니다. 다른 치과에서 왼쪽 위 매복 사랑니를 빼려고 무려 두 시간 동안이나 시도했는데 결국 빼지 못하고 저희 병원으로 오신 케이스였어요. 환자분은 이미 몸과 마음이 완전히 지쳐서 제발 아무 기억도 안 나게 수면 치료로 오늘 끝내고 싶다고 간절히 요청하셨습니다.
저는 먼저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파노라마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 왼쪽 위 어, 어금니 뒤쪽에 사랑니가 잇몸뼈 안에 깊숙이 파고들어 누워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미 다른 병원에서 시도했던 흔적도 있었어요. 치아를 갈아낸 자국과 잇몸을 절개하다만 상처도 선명하게 보였어요. 환자분이 얼마나 힘드셨을지 짐작이 가는 상황이었죠. 씨티를 보니 어, 다행히 염증은 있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충분히 안전하게 발치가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환자분께서 금식을 하고 오셔서 저희는 당일 바로 수면치료에 들어갔습니다. 환자분이 편안하게 잠드신 것을 확인하고 국소 마취를 진행했죠. 그리고 최소한으로 잇몸을 연 다음 엘리베이터라는 기구를 정확한 위치에 넣어 발치를 했습니다. 걸린 시간은 약 일 분이었습니다. 환자분은 잠시 회복실에서 쉬시다가 집으로 돌아가셨죠. 그리고 다음날 소독하러 오셨을 때는 붓기도 많이 가라앉고 무엇보다 그 지긋지긋한 공포에서 해방되었다는 사실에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두 번째 환자분은 어려운 사랑니의 모든 조건을 갖추고 계셨습니다. 다른 치과에서 이건 무조건 대학병원 가셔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듣고 통증이 너무 심해져서 저희 병원을 찾아오신 사십 대 남성분이셨어요. 이분의 사랑니가 왜 끝판왕이었는지 세 가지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신경과 매우 인접한 뿌리예요. 씨티상에서 보니 사랑니 뿌리 끝이 턱 신경관과 거의 다 있었습니다. 두 번째, 벌어진 모양의 치아 뿌리. 치아 뿌리가 하나로 모여있지 않고 마치 문어 다리처럼 여러 갈래로 쩍 벌어져 뼈를 꽉 잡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강한 유착. 나이가 들수록 뼈와 치아는 단단하게 붙는 유착 현상이 심해집니다. 이십 대 환자분들과의 뼈의 강도 자체가 다르죠. 어, 심지어 잇몸 밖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는 완전 매복 상태였습니다. 아마 다른 치과 원장님께서 대학병원을 권유하신 이유가 충분히 이해되는 정말 고난도 케이스였죠.
저는 듣기만 해도 정말 어려워 보이는데 이런 경우는 수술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
어, 이런 케이스는 당연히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 시간도 더 걸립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니에요. 저희는 언제나 하던 대로 원칙에 따라 진행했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계산해서 잇몸을 열고 치아가 나올 공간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한 번에 빼내려고 무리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치아 머리와 뿌리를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차례차례 안전하게 제거하는 거죠. 이렇게 네 조각으로 쪼개서 안전하게 제거했습니다. 다른 곳에서 해결하지 못한 어려운 숙제를 책임지고 풀어드렸다는 생각에 이 케이스 역시 아주 뿌듯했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두 가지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어떤 치과를 가도 사랑니 발치는 건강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 즉 비용은 거의 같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비용을 내더라도 그 결과와 과정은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경험과 시스템의 차이입니다. 어려운 케이스를 얼마나 많이 다뤄봤는지, 얼마나 정밀한 장비로 정확하게 진단하는지, 그리고 환자의 불안감까지 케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원장님 말씀을 듣고 나니 대학병원만 고집할 필요는 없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사랑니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대학병원 가세요 라는 말이 절대 뽑을 수 없는 사랑니라는 사형 선고가 아닙니다. 그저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사랑니라는 뜻일 뿐입니다. 무작정 몇 달씩 고통을 참으며 기다리지 마세요. 저희 서울 훈훈한 치과는 다른 병원에서 의뢰된 수많은 고난도 사랑니 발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경과 가까운 사랑니, 깊이 숨어있는 매복 사랑니, 공포가 너무 심해 치료를 미루고 계셨던 분들까지 저희를 믿고 찾아와 주신다면 대학병원 수준의 전문성과 동네 치과 같은 편안함으로 여러분의 오랜 골칫거리 사랑니를 안전하고 훈훈하게 해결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서울 훈훈한 치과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